한 달 전에 나한테 2만 원 빌려가 놓고 그거 아직 안 갚았잖아. 근데 그거 사실 BTS 오빠들 앨범 사려고 내가 한 푼, 두 푼 모은 돈이거든? 그러니까 좋은 말로 할 때. 아, 안 돼, 안 돼! 내 가슴 속 분노! 글로는 절대 못 담아! 이젠 글 말고 음성으로 받습니다.
클럽 마우스.
마우스! 중요한 게 일단 그냥 평소대로 나오셨으면 좀 덜 서운하실 텐데 잔뜩 꾸미고 나온 날 이런 소리를 들으면 약간 현타 온다고 하죠.
네.
예, 현타 오실 수 있죠. 예.
뭐 신지 씨도 이런 비슷한 경험 있어요?
저는 그 어린 친구들이 이모, <laughs> 신지 이모라고 예, 하시죠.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왜냐면 저희 조카들 <laughs> 나이인 아이들이 이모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도 좀 기분 나쁠 수 있어요.
아니, 근데 기분 나쁘진 않아요.
놓치지 않을 거야.
<laughs> 뭐야.
놓치지 않을 거라고.
2부 끝곡으로 마야의 나를 외치다 듣고요. 저희는 뉴스까지 듣고 1시 5분에 다시 올게요. 과 가요의 절묘한 조합, 싱글벙글 짝꿍팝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팝송이 아니.
와 그랬냐.
아주 아주 평야 발발이 좋아.
이거 들으면
아니냐.
와 그랬냐.
그리고 이
안 해줘. 꼭 갖고 가.
오,
이렇게. 안 해줘. 꼭 갖고 가.
오, 꼭 주라고 우리 아내한테.
이렇게. 꼭 전해줘.
뭔 꿈 그래서. <laughs>
와우 와우.
네.
와우.
<laughs> 목소리 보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그 라디오 그러니까 아 네.
너무 어렵.
오, 좋아요. 목소리 정말 난리 났다. 내 손.
네.
손잡고.
이게 그냥
아, 그런 가사요? I don't know. What a feeling.